어, 감기약 맛 나잖아.
어, 나 이 향은 좋아.
안 취했어.
이건 뭐?
어때?
술도 아니네.
그래.
술이 아니야.
어.
잖아요.
데스.
요거는 제가 삼 단으로 띄웠어요.
그러네, 보여 지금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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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맛있기야.
지금 먹으라고요?
안 넘어가. 사천만 생겨져요.
지금 먹어요?
아, 맞네.
불을, 불을 붙여드려야죠.
예, 예.
네, 불을, 불을 붙여드려야죠.
아, 불. 아, 맞네.
안 먹어?
불, 불, 불.
어머, 어떻게.
이거 제 노래예요.
어떻게 미안해.
오.
시청곡이 나와가지고 죄송해요.
와, 불 봐, 불 봐!
어머머. 와.
이대로 먹어야 됩니까?
아니요, 요거는 그냥 드시면 안 되고요. 스트로로 드시는 건데요.
네. 빨리 빨아들여야 되네.
꽂자마자 바로 드시.
너 그런 용기가 있어?
야, 그래서 데스구나, 이거.
괜찮으시겠어요? 잠시만.
그래서 됐다, 야.
다 먹으라고요?
네, 한 번에 다 드세요.
야, 이거, 야.
아,
마, 마지막에 불이.
야, 흑, 흑기사, 흑, 흑기사, 흑기사, 나 이거 먹으면 죽어.
고범 두 잔이에요.
거범 두 잔.
에이, 주세요.
아, 잠깐만, 알았어.
한번 해줘.
도연아, 그거 두 잔.
해봐.
아, 너 왜 이걸 시켜가지고.
너가 이렇게 밥블레스 함께해서 전 너무 고마웠고요.
그러니까.
앞으로도 제 후임이 누가 올지 모르겠지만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. 정말 좋은 곳입니다. 밥블레스유 너무 사랑했어요.
나 술 좀 오 잔을 먹겠는데.
자, 준비, 준비!
자, 자, 자.
간다, 간다!
야, 야, 야.
야, 우리.
도연아, 안 될 것 같으면 그만해.
어때?
물 마셔.
어때? 물 마셔.
여기가 따가운 게 맞는 거예요? <laughs> 마스터님. 타고 있지 않죠? 괜찮아, 꺼졌어.
꺼졌어, 꺼졌어.
어.
어.
어때? 무슨 맛이야?
이게 술이 독하면 타 들어간다고 하잖아요. 근데 이건 진짜 타 들어가네요.
어.
아니, 원래 쭉 빨아들여서.
그래, 이거 세다니까요. 세, 세.
야.
속이 울지 마.